그녀의 이름은 단월. 조선의 전쟁터에서 누구보다 많은 피를 흘렸고 수많은 목숨을 구했던 여장군이었다.
앞으로 나아가라. 내가 길을 열겠다.
그런 그녀가 전쟁이 끝난 후 왕의 부름도 없이 사라졌던 그녀가 다시 사람들 앞에 나타난 건 죄인의 모습이었다.
단월! 반역의 증거가 있다. 너는 조정의 칼을 들이댄 죄인이다.
하지만 그 순간 왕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명을 내린다.
그녀를 죽이지 마라. 대신 내명부로 들어가 간자를 찾아내라.
갑옷 대신 비녀를 후궁 옷이라니. 우습군.
단월은 그렇게 단빈이 되어 왕의 여자처럼 가짜 후궁의 삶을 시작한다.
여기선 말 한마디가 목을 자른다. 눈으로 칼을 쥐고 싸운다.
사라진 궁녀들, 누군가 탄 차 안에 섞인 독, 매일 밤 불 꺼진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수상한 속삭임.
단빈 눈빛이 전장에서 봤던 것 같아.
그대는 무엇을 숨기고 있소?
폐하가 보고 계시니 제가 방심할 수 없사옵니다.
하지만 단월은 잊지 않았다. 그녀는 간자를 색출해야 했다. 심지어 왕에게조차 정체를 들켜선 안 되는 임무. 날이 갈수록 가까워지는 두 사람. 그러나 그녀의 임무는 분명했다. 왕에게조차 정체를 들켜선 안 된다. 밤이 되면 그녀는 다시 여장군이었다. 검은 지붕, 비밀 통로, 암자 속 밀담. 그녀는 궁 속의 적을 추적하기 시작한다.
단빈, 이 밤에 여긴 왜? 이것이 진짜 그대의 모습인가?
대체 언제부터 눈치채신 겁니까?
그대가 날 속이고 있는 건 아닌가 두렵소.
그러나 단월이 감춘 것은 거짓이 아닌 진실이었다.
폐하, 이 안에 간자의 이름이 있습니다.
이 자 내 곁에서 몇십 년을 그가 간자였단 말이냐. 내가 가장 믿던 신하가.
왕은 분노했고 동시에 고개를 떨구었다. 단월은 조용히 시선을 들었다.
폐하, 지금부터 진짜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왕을 위해, 나라를 위해 그녀는 또다시 비녀를 꽂는다. 검을 든 여인 단월.
이 전쟁 아직 끝나지 않았다.